안녕하세요. J기인입니다. 금요 시간에는 당일 주도주 단타 매매에 관한 저의 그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현재 종목이 신화인터텍이라는 종목이고요. 오늘이 지금 보시면 7월 21일, 7월 20일을 설명드리기 전에 자, 여기 7월 20일 장 매매했던 좀 그런 부분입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샀던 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팔았는데 어제장이죠. 그 의미 있는 봉이 하나 양봉이 나오고 제 동영상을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매매 원칙은 항상 딱 두 가지예요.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 가지네요. 하나는 제 시초가에서 시초가를 지지하면서 상승하는 흐름, 또 하나는 지금처럼 의미 있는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몸통을 중심으로 했을 때 가격적인 부분에서 가격 조정을 받지 않고 이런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상승하는 부분, 이랬을 때 이제 매매를 하는 부분인데, 어제도 보시면은 돌파를 하고서 눌렸을 때 이제 좀 샀는데 그 흐름 자체가 좀 약한 것 같아서 이제 큰 수익은 나지 않고 그 매도를 했던 부분인데 다시 어느 정도 좀 상승이 나오긴 했었습니다. 자, 그렇지만은 금요일장에 다시 이 종목을 보면서 제가 이제 또 노리는 부분은 이제 부분이 이런 음봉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음봉 뒤에 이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고 지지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렇게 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침장에 그걸 보고서 이렇게 샀어요. 제가 사서 대략 이제 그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 조금씩 분할 매도 하는 거죠. 분할 매도하고 추세를 보면서 또 이제 조금씩 매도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고, 이제 금일장에 대략 한 수익이 한 25% 정도까지 갔다가 조금 더 밀렸어요. 그래서 밀리는 이런 갑자기 안 좋은 흐름이 장 막판에 좀 나오면서 일단 매도를 하긴 했는데 대략 금일장에 한 20% 정도 가까이 지금 수익이 난 상태고 아직 물량이 조금 더 남아 있습니다. 3분의 1 정도의 물량이 남아 있다 아직. 그래서 내일장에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일봉을 보시면 여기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. 예, 그래서 어제도 이렇게 그 일봉을 보면서 좀 대응을 했던 부분이고, 여기도 보시면 이런 의미 있는 양봉에서 중심 그 최근에 이제 고점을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면서 제가 이쪽 부분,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돌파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했던 부분이고, 돌파를 강력하게 해서는 좀 매도를 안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주봉하고 이렇게 월봉을 보시면 이제 기존 고점을 향해서 이렇게 여기가 또 저항대죠. 그래서 이제 내일 흐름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내일 흐름이 또 좋다 그러면 좀 강력한 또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매도는 하지 않았고요. 그래서 내일장이 또 기대되는, 요새 또 상승장이니까 그런 흐름에 있어서 또 한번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면, 만약에 좋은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수익이 대략 한 20% 정도, 그 정도는 되는데, 그 이상의 또 어떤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금일장 단타를 했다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단타할 때는 저의 원칙이죠. 원칙대로 이렇게 하니까는 수익률은 나쁘지 않다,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단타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의 이제 지난 어떤 매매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매매 원칙도 다 영상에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을 한번 보시면서, 그리고 또 종종 이제 뭐 어떤 기법, 뭐 단타나 직장인 투자, 그 다음에 초보자 투자, 이런 분들에게 어떤 스윙 투자, 그 다음에 주도주 매매, 그리고 뭐 하락장일 때 매매, 이런 부분들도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도움이 되신다 그러면 그런 영상들을 쭉 보시면서 어떤 참고하실 만한 그런 부분들, 그래서 앞으로의 본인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금요일 시간에 이렇게 짧게 어떤 저의 뭐 매매 내역이라고 해야겠죠. 이런 부분들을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